터빈 출력 최대로. 은신 모드로 전환.
아이, 저놈 자외선 차단기를 가져왔겠지?
스완, 이따 얘기하면 안 될까요?
좀 들어보라고. 내가 괜찮은 걸 가져왔지. 밴시에 지상군을 날려버릴 수 있다고. 게다가 은폐 기능도 있지. 아주 마음에 들 거야.
뭐라고 하셨죠?
아이고, 프로토스 광자포를 조심하게. 저건 은폐 상태인 밴시를 찾아낼 수 있다고.
네?
계속하세요. 네. 야!
듣고
다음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화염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듣고 있어요.
후방 지원.
네?
신호 수신 중.
준비 완료.
제임스 레이너, 이놈이 오기를 고대하고 있었다. 우리의 성물을 모독한 죄값을 치르게 해주마.
아, 이런, 또 탈다림이야. 물러날 때를 모르는 놈들이라고.
듣고 있어요. 네? 장전 완료. 어디 엔진 소리 죽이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 이상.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았다, 오바. 확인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 계속하세요.
수신 중. 이쯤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계속하세요.
통신 상태 양호. 듣고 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이 끝내죠. 그렇게 하죠. 네, 갑니다. 간단하군요. 맡겨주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좋았어. 엔진 소리 죽이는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출동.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자, 다들 들었지? 기다렸습니다.
듣고 있어요. 네? 확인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았다, 오바. 이쯤이야.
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부속 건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엔진 소리 죽이는데? 수신 중. 진입 중. 맡겨주세요. 네? 네, 갑니다. 간단하군요. 듣고 있,
경고, 화염파가 곧 도착합니다. 기지를 옮겨야 합니다.
동쪽에 탈다림 전초기지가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기지 이전에 아주 적합한 장소죠. 놈들을 처치하고 거기 기지로 삼으시죠.
듣고 있어요. 출동 중.
수신 중입니다, 본부.
뭐라고 하셨죠?
탐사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좋습니다. 수신 중. 아, 반갑습니다.
통신 상태 수신 중.
명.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이쯤이야. 엔진 소리 죽이는데? 듣고 있어요. 엔진 소리 죽이는데?
정말 좋은 위치에 있는 기지로군요. 적들을 싹 정리하고 기지를 저기로 옮기시죠.
뭐 하셨죠? 확실. 엔진 소리. 뭐라고? 듣고 있... 수신 중. 확인 완료. 네? 수신 중. 맡겨주세요. 뭐라고 하셨죠? 이상무. 수신 중. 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안 좋은 일인가?
이번엔 확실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야, 빨리 빨리.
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좋.
듣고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
장전 완료. 이상 듣고 있어요. 뭐라고 하셨죠?
대장님, 화염파가 바로 옆까지 따라붙었습니다. 건물이 파괴되기 전에 어서 움직여야 합니다.
다음은 누? 명령을 내리십니다.
탐사 준비 완료.
통신 상태 양.
안 좋은 일인가?
탐사 준비 완료.
뭐라?
이상무. 수신 중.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당장 놀자고 친구들.
탈다림 기지를 정리했으니 이제 잠깐 숨 좀 돌리겠군.
우리 전사들의 희생은 헛되지 않아.
한바탕 쓸어볼까?
너희의 파멸을 위해서라면 우리는 죽음을 향해 기쁘게 전진할 것이다.
수신 중.
한바탕 쓸어볼까?
이상무. 통신 상태. 수신 중. 네? 뭐라고 하셨? 이상.
광물이 부족합니다.
변 지상이든 공중이든
한바탕 쓸어볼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수신 중.
장난 아닙니다.
뭐라고 하셨? 네? 네? 수신 중. 이쯤이야.
다음은 누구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통신 상태 양호. 네? 듣고 있어요. 통신 상태.
전, 전, 전쟁을 시작할까요?
뭐라고 하셨죠? 장전 완료. 터빈 출력 최대로. 좋았어.
지상 변신 시스템 작동 중. 변,
수신 중임.
수신.
자, 다들 들었지? 하면 된다.
변,
다음은 누구니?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예. 무슨 일? 에이, 깜짝이야.
네? 그럼 수신.
지, 전,
출동.
듣고 있어요.
전쟁을 전, 변신 시스템 작동.
통신 상태.
전투를, 전투를 위해 태어난
한바탕 쓸어볼까?
전장으로 보내주세요.
Mayday, Mayday. 엔진 소리.
기다리고 있었어.
듣고 있, 수신 중. 중이야. 뭐라?
변신.
아이고, 나 죽네.
한바탕 쓸어볼까?
화면 잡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한바탕 쓸어볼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주십시오.
전투를 위해 태어난 전장으로 보내준
이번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엔진 소리 죽이는데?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수신 명 수신
통신 상태.
한바탕
메이데이, 메이데이.
알겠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변신 시스템
네?
전장으로 보내준 생각이 되는
통신 상태 양호.
전쟁을 시작할까요?
한바탕 쓸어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열, 열. 혼자서 버겁습니다.
이상무.
전장으로 보내준.